경락 시스템의 구성원리. 의식을 가진 생명체들은 심장이 있으며 심장이 있는 모든 존재들에게는 경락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의식을 구현하는 시스템을 메타 휴머노이드 의식 구현 시스템이라 합니다. 심장은 혈액을 온몸으로 공급하는 역할을 하는 동시에 심장에서 나온 자기장이 혈관과 혈액 사이의 마치 자기 부상열차처럼 마찰력의 제로를 만들어줌으로써 혈액의 순환이 빠른 속도로 혈관을 지나지만 혈관통 없이 혈액을 운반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심장에서 발생한 자기장은 경락 시스템을 만들어줍니다. 경락 시스템은 심장의 자기장에 의해 형성이 되며 눈에는 보이지 않는 육 차원의 우주과학기술로 호모사피엔스가 창조될 때 장착된 우주과학기술입니다. 심장이 멈추면 경락 시스템도 삼십 분 이내에 멈추게 됩니다. 그 이유는 심장이 멈추면 심장에서 더 이상 자기장이 생성되지 않기 때문에 자기장이 사라지면 경락 또한 작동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경락의 순환 시스템은 심장이 뛰고 있는 생명체에서만 나타나는 고유한 에너지 운반 시스템입니다. 심장이 뛰고 있는 생명체들은 의식이 있으며 경락 시스템은 생명의 기본적인 순환과 의식이 구현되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생명체들마다 경락 시스템의 구조와 기능이 다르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종마다 다른 경락 시스템이 작용하면서 종마다 다른 메타 의식 구현 시스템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경락 시스템은 의식의 구현이 높은 종일수록 복잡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경락 시스템은 음식의 종류와 질에 따라 다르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로 풀을 먹는 동물보다 육식을 하는 동물들의 경락체계가 복잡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능이 좋고 창조 능력이 있는 동물들이 상대적으로 지능이 낮은 동물들에 비해 더 높은 수준의 경락 시스템이 작동되고 있습니다.
인간은 동물들보다 높은 지능을 가지고 있으며 창조 능력이 있으며 높은 의식을 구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며 온갖 음식을 가리지 않고 다 먹을 수 있기에 지구상에 존재하는 동물들 중에 가장 높은 수준의 경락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같은 인류들 사이에서도 지능이 높을수록 의식의 창조 능력이 발달한 사람일수록 능력이나 기술이 뛰어난 사람일수록 그 능력의 발현과 관련된 경락의 크기가 다 다르게 발달되어 있습니다. 최대 열 배까지도 크기와 굵기가 다르게 존재합니다. 식물은 심장이 존재하지 않기에 경락 시스템이 존재할 수 없으며 외부의 기가 들어오고 나가는 통로가 있는데 이것을 우데카 팀장은 생기관이라 새로운 명칭을 부여하여 부르고 있습니다. 인간의 몸에 설치되어 있는 경락 시스템은 인간이 만든 어떠한 과학 장비로서도 관측이 될 수 없으며 인류가 육 차원의 과학기술 문명으로 접어들게 되면 경락을 보는 기계들이 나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음식물이 소화 과정을 거치면서 생긴 영양물질 중 입자가 굵고 거친 것들은 영양소나 영양분의 형태로 소장에서 흡수되어 간으로 보내지고 간 문맥을 거치면서 심장을 통해 전신에 있는 세포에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시스템이 서양의학의 혈액순환 중심의 의학체계입니다. 경락 시스템은 소화 과정에서 흡수된 미세한 입자들이 경락이라는 시스템을 통하여 운반됩니다. 경락 시스템은 기의 형태로, 미세한 소립자의 형태인 정의 형태로 경락의 순환 시스템에 의해 음식물에서 흡수한 고에너지를 세포나 조직에 운반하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경락 시스템에 의해 유형의 음식물들이 소화 과정에 의해 무형의 에너지로 전환될 때 눈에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 형태로 전환된 미세한 입자들이 기의 형태로, 정의 형태로 세포나 조직에 운반해주는 역할이 경락이 갖는 고유한 기능입니다.
경락 시스템 모두를 눈으로 볼 수 있는 빛의 생명나무 회원들을 중심으로 경락에 대한 새로운 개념들을 인류에게 지속적으로 공개할 것입니다. 경락의 세계를 눈으로 보며 공부할 의지가 있는 시절 인연이 있는 인자들에게 기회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구일 Udeka.